안녕하세요, 카페상입니다. 저 오늘은 제가 그거 만들었는데, 저 그때 제가 점토로 만들었잖아요. 제, 저 직접 빈 점토로 다시 만들어 보겠는데, 그 화면에 화질이 안 좋아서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 베이킹소다가 없어서 완성대로 못 보여줬잖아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근데 전 소프트 클레이가 좀 더 따로 소프트 준비물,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소프트 클레이. 이게 소프트 클레이. 보노보노. 그리고 통, 유통은, 유통은 거의 한지, 거의 저랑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맨날. 물은 필요 없어요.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물은 필요 없어요. 이렇게 통, 아모스 풀. 아모스 풀은, 음, 산지 얼마 안 됐고. 산, 그리고 청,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청소거예요. 아시죠? 방법 모르시는 분들에게 먼저 물풀을 사용할 그만큼만 조금 사용하고 싶, 조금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개, 여러분의 만들 거니까. 자, 이렇게 아마스물풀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소프트 클레이를 아주, 음, 거의, 음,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풀어줘요. 아모스노프를 소프트 클레이를 거기다 으깨. 그걸 제가 흰색풀이 좀 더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 쌀 딸기도 않는 출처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거는 한 내일쯤? 내일 아니면, 음, 모레 만들어 볼게요. 근데 내일은 제가 목요일이라 가지고 두 시에 끝나요. 죄송합니다. 자, 몇 개 주세요. 이렇게 클레이.
나 베이킹소다 음, 한 스푼 해주세요. 청소용 죄송합니다. 배터리 얼굴 공개 한 번이 또 섞어주세요. 이렇게 안, 안 흘리는데 이게 완성이 완성. 냅두세요. 냅둬도 되고요. 음, 풍선 한번 해주세요. 아무래도 풍선은 안 부러질 것 같습니다. 음, 굳으면 뭔지 느낌이 좀 이상해. 여기 있는 것도 잘 떼어줍니다. 플러스 섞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섞어주세요. 이렇게 묻어요. 안 묻지만 아무튼 섞어, 아무튼 섞어에 벽에 붙은 거 떼, 떼고 안 섞어주시면 묻어요. 일단 떼어주시고 조금 흘렸는데 모르겠어요. 이렇게 완성 제품이 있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요거는 점토에 완전 굳은 점토? 그 느낌인데 한번 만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 찍은 게 이 동영상 다섯 개나 세 개예요. 이거 봐봐요. 만지다 보면 묻는 거 있죠? 이게 아마스노트 때문이에요. 끊어질 때 이게 굳은 거 같은데 굳었어요. 자, 제가 잠, 잠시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이 통에 요거밖에 없어요. 여기 있는 거 다 떼어줄게요. 안에 개방 중에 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잠, 잠시만요. 다 떼어줬고요. 요거를 제가 한 이만 원 박스에 넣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음.
제가, 제가 자두를 엄청 많이 붙여놨어요. 요거는 글로리아에서 상품 딸기전으로 추천해주세요. 추천. 아, 저는 딸기전이랑 친구거든요. 요걸 여기다 통장 넣고, 어, 요거 있죠. 요건, 요걸 이렇게 개로 만들어주시면 이게 간편하게 벗겨져요. 어? 저 입고 왔어요. 이제, 저, 요게 다 저 거예요. 착풀은 글로리아에서 사백 원짜리로 샀어요. 저 이거 정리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음, 저는 요걸 먼저 깔아요. 아, 이렇게 밑에 깔고, 아이폰은 밑에, 아이폰은 별로 없어요. 또 포마이 클레이로 사려고. 근데 포마이 클레이 검정 색깔밖에 없더라고요. 이 위에다 아모스 머플이랑 착풀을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거 통 있잖아요. 통은 조금 덮어서 애니 매직 클레이. 근데 이건 안 되더라고요. 클레이. 클레이인데 안 돼. 그리고 소, 베이킹소다는, 음, 제가 호두과자, 호두과자 이거 하거든요. 이 통으로 하는 건데, 여기다 이렇게 넣어, 나 위에다 올려주시고, 이 물감, 물감 떨어진 거 없나? 없겠죠? 이걸 위에다 해주시고, 섞을 것은, 섞을 것도, 섞을 것도 넣어주시고. 소프트 클레이는 여기 옆에다 이렇게 놔주시면, 아, 칼라게무는 제가, 음, 칼라게무는 제가 나중에 물액계나 그 아이스마카랑 출처 대양 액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영상을, 이 영상을 마치도록, 이라고 쓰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